안녕하세요. Pops English 린다 쌤입니다. 오늘은 Fly Me to the Moon 프랭크 시나트라의 버전으로 리듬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웬 갑자기 리듬치기? 네, 제 다른 영상에서 아마 A Lover's Concerto에서 보셨을 거예요. 강약, 중강약 하면서 읽는 거, 그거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강, 요걸 내야 되나 보다. 강, 약, fly me to the, 약, 여기서 중강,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또 강, 약, play among the, play on, 여기서 약이 있고 the stars, 중강, 약, 이렇게 해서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에서 4분음 4박자 리듬이에요, 이 곡은. 그래서 strong, weak, 강하고 약하고, 그다음에 medium, 중강, 그다음에 또 약하고 weak, strong, weak, medium, weak, 이렇게 strong 하고 weak, 약하고, 또 medium 하고 또 weak, 약하고, strong, weak, medium, weak. 뭐 하냐고요? <laughs> 우리가 이게 sentence가 있으면 또 sentence는 각 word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words들로. 네, sentence에도 스트레스가 있고요. 또 단어에도 스트레스가 있어요. word에도. sentence에도 스트레스가 있고 words에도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래서 word stress 한번 보면 Jupiter 한번 볼까요? 우리가 Jupiter라고 읽지 않아요. Jupiter라고 하지도 않고 Jupiter라고 하잖아요. 첫 여기 syllables에 강세가 있어요. U 위에 Jupiter, 그죠? 이건 이제 word에 Jupiter하고 syllables가 1, 여기 하나, 2, 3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Jupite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강세가 스트레스가 들어가는 자리는 좀 더 strong하고 좀 더 길게 소리를 내주면 그 스트레스가 느껴지겠죠. Jupiter, Jupiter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어에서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단어를 하나 새로운 걸 배울 때 꼭 사전을 통해서 이 강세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Jupiter 하면 못 알아듣거든요. Jupiter 해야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word에서는 그렇게 사전 찾아서 하면 되는데 sentence는 어떡하냐고요. sentence에서는. 우리 sentence 한번 볼까요? Fly me to the moon. 아, 여기는 이렇게 끊어지니까 좀 놔두고 이 두 번째 문장으로 한번 sentence를 볼까 봐요. Let me see 부터 해서 Mars, in other words는 뒤로 넘기고 Mars까지 보면 let me see 보게 해달라는 거죠. 이 see의 목적어인 명사절이 여기까지 연결이 되는데 what spring is like, spring이 뭐와 같은지, 어디에서의 spring이요? Jupiter과 Mars에서의 spring. Jupiter and Mars는 여기 전치사 구니까 이렇게 묶어줄게요. 그래서 여기서 동사는 뭐 let me see 해서 let하고 see 해서 let은 사실 여기서는 해주세요 라는 기능어니까 여기서는 중요한 거는 요 see를 더 중요하게 봐야 되겠네요. 그죠? 첫 박자 쉬고 쿵 let me see 약박에 그래도 어쨌든 살짝 뭔가가 있어요. 약박에. 강박은 없어요. 여기서 쉬어줬기 때문에 이게 4분음 쉼표가 있거든요. 4분음 쉼표 다시 그려드릴까요? 여기 박자에 4분음 쉼표가 있어요. 그래서 강박은 쉬게 되니까 나머지는 약하게 처리하고 살짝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one let me see 하면서 딱 떨어지죠. 동사 부분에 살짝 약박이 떨어져요. One, let me see what spring 강박입니다. 강박. 여기서는 강박 spring. 여기도 주요 단어인 것 같아요. Spring, 그죠? Spring. 그리고 is like 이거는 의미가 있는 단어라고 하긴 좀 그렇고 function, 기능을 담당하는 단어들이에요. 그죠? Is like 이런 거 보면은 content word하고 의미가 있는 그리고 기능어 function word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content word는 좀 강하고 세게 발음해 줘야 돼요. Function word는 아무래도 약하게 발음되겠죠. 그래서 아까 word stress는 우리가 syllables대로 해서 어디에 그 스트레스가 가는지 알 수가 있는데 사전에서 sentence는 우리가 찾아야 돼요. Sentence에서는 이렇게 스트레스가 가는 단어들이 content word가 되는 거죠. 이 content word가 스트레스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let me see what 어디에 스트레스가 가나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이렇게 가네요. 근데 보세요. 이게 팝송이 너무 재밌는 게 영어 공부할 때 좋은 게 강약, 중강약 할 때 그 강박과 중강 자리에 거의 content word가 와요. 물론 전치사 on 같이 뭐 in 이런 거 조금 강조하고 싶을 때 거기에 또 강박을 두기도 해요. 하지만 대체로는 이 content word가 강박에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팝송을 한 10곡, 20곡 자꾸 부르다 보면 저절로 어떤 주요 단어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주게 되어 있어요. 너무 그냥 몸으로 익혀지는 거죠. 아이들이 노래 부르면서 그 나라의 언어를 쉽게 익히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우리도 팝송 자꾸 부르면서 익힐 수 있어요. 이 sentence의 스트레스를 그냥 몸에 익히는 거죠. 이걸 막 일부러 하나하나 let me는 좀 지시대명사 빼고 뭐 is 이거는 시제 뭐 나타내는 거니까 또 빼고 전치사 뭐 좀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다 보면 익혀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원리는 이런 건 거죠. Content word를. 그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들의 강박이 저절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이렇게 그 강박에 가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One, two, three, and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되죠? One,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물론 단어의 그 스트레스가 스트레스만 살려주는 거예요. Jupiter 다 살리지 않고 Jupiter, Ju에만 Peter and Mars. In other words, 그래서 다른 말로 하자면 hold my hand.
In other words, 1, 2, 1, 2 쉬시고요. Hold my hand. 1, 2, 3. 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이렇게요. 쉽죠? 강박만 떨어져 주면 돼요. 강박만. 그래서 이거를 노래할 땐 그렇게 하시고 우리가 리듬치기 이제 팝스 잉글리쉬, 린다의 팝스 잉글리시에서만 만날 수 있는 이 리듬치기는 우리가 말을 할 때 노래에 꼭 멜로디에 얹어서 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말할 때 입에 붙게 하기 위해서 리듬에 맞춰서 그냥 말하듯이 읽어볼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Fly부터 1, 2, 3 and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2, 3 and 1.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1, 2, hold my hand. In other words, 1 and darling, kiss me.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 더 빨리 해보면 1, 2, 3 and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조금 더 당겨볼게요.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더 당겨볼까요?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그래서 강박만 살려주는 거죠. 강박만. 다음 1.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s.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이렇게요. 가능하겠죠? 제가 뭔가 두드릴 게 필요한데 잠깐만요. 얘를 두드리면서 해야 되겠다. 2, 3, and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어때요? 괜찮죠? 이 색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Fly me, 어이구 너무 얇다. 다시 다시 다시.
1, 2, 3, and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One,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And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자, 이제 지워가면서 해볼까요? 1, 2, 3, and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어때요? 하다 보니까 계속 이 첫 박들, 강박 가는 자리에, 그죠? 계속 지워지고 있어요. 어떤가요? 괜찮죠? 다음 우리 second verse로 한번 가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1, 2, 3, 4. 강, 약, 중강약, 강, 약, 중강약 이런 식으로. 1, 2, 3, 4, 2, 2, 3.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이렇게 됩니다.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한번 그럼 살펴볼까요? Fill 채워달라는 게 중요하니까 fill에 fill 첫 박에 강세가 왔어요. My heart with, 뭐 heart도 내용어긴 한데 content word긴 한데 fill my heart 이 약박이 들어가 있긴 해요. 그다음에 이게 중강 song one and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여기도 약박이 let me 들어가죠. 여기는 또 강박. 이렇게. 그래서 forever 할 때 약박이 또 있고 more의 중강약 and 약박이 또 있고요. 그러는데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이렇게 되죠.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이렇게 가볼게요. 1, 2, 3 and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그죠? 그래서 강박이 안 들어가는 단어들의 뭐 지시, 대명사나 기능어들, 그죠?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다 강이나 약박에 거의 배치가 되어 있어요. 보면 long 같은 거, 그죠? 나 long for 해서 아주 desire 하다, 갈망하고 열망하는 거. 그리고 worship, 경배하고 추앙, 우리 드라마에서 추앙, 날 추앙해요. <laughs> 그러는데 내가 추앙하는 거죠. And adore, 이거 in adore이라고 쓴 데도 있던데, 사랑 속에서 이렇게 봐도 좋고. 그래서 all I long for, 내가 열망하는 모든 것은, all 한 것은 또 내가 worship하는 모든 것은 그런 거죠. 근데 이게 의미는 long과 worship에 있죠. 그래서 근데 long보다는 이 worship이 더 강박이에요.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이니까. 그래서 좀 더 worship이 강조가 되겠네요. Worship, worship. 그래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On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괜찮죠? 이렇게 박자의 그 강박이 들어가는 그 strong 박의 자리에 스트레스가 가는 거예요. Sentence stress가 가는 거예요. 이 sentence stress는 우리가 일부러 막 단어, 아, 이 단어에 조금 더 힘을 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의미 있게 읽을 수 있는데 이게 곡을 쓰는 사람이 이 단어에 좀 더 힘이 갔으면 좋겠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강박에 그 단어를 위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 의미를 그대로 읽어내면서 노래를 부르려면 요 강박을 잘 지켜주는 게 이제 가사 전달에 더 용이하고 그러면서 영어를 리듬 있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저희 몸에 그냥 체득되는 거니까 이렇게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우리 팝송 열심히 한번 불러봅시다 해서 1절 2절 한 번만 더 다시 가볼게요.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One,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s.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2절 갈게요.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